자, 경제 시간이네요. 책 펴시다. 오늘은 합리적 의사결정과 경제생활 공부할 차례죠. 우리 한정된 용돈으로 어떤 재화를 어떻게 구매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최대 만족이 달라지죠. 그래서 그걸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우리가 오늘 의사결정할 서비스는 OTT입니다. 우리가 손으로 꼽아보니까 국내에서 볼 수 있는 것만 9가지가 운영되는데요. 선택지가 많다 보니까 기업이 경쟁해서 좋은 상품을 우리가 싸게 사는 게 사실은 정상이죠. 근데 OTT는 어때요? 많아질수록 우리 지갑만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골라봤습니다. 최저요금제끼리 한번 묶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한 달에 얼마 씁니까? 콘진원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니까 13,200원에 쓴대요. 그런데 요새 나온 요금제들이 거의 대부분 10,000원이 넘거든요. 말이 안 되는 요금제예요. 2023년에 한 2.7개 정도 본다고 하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1인 평균당. 그래서 3개씩 묶어가지고 각 조합의 가격과 장단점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까 4인팟 얘기 잠깐 했는데요. 사실 4인팟 거의 대부분 약간에 막혀 있거든요. 아직 적극적으로 단속하는 곳은 없어요. 그렇지만 4인팟은 약간으로는 안 되고요. 그래도 유지되는 거는 적극적으로 단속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 OTT에서는 웨이브 같은 곳이 상업적 용도가 아니라면 크게 문제 삼지 않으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이거 하세요라고 장려는 못하지만 한번 살펴는 보세요. 자, 그래서 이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 들어갑니다. 티빙. 그리고 두 번째 디즈니 플러스. 이거 뭐 보시는 분도 있고 안 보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세 번째 조합 왓챠입니다. 첫 번째 조합 이렇게 꼽은 거, 이거 콘텐츠로만 보면 꿀입니다. 꿀. 자, 볼게요. 티빙이 7,000, 아, 여기 잠깐만 끊어갈게. 너는 근로다 이제. <laughs> 내가 지울 때 근로 부를게.
아니, 조교라고 그러던데?
아, 조교, 요새는 조교군. 내 옛날 사람이라서 <laughs> 옛날엔 근로였는데. 일단 최저요금제로 맞춰본 첫 번째 조합 보겠습니다. 티빙. 그리고 요새 좀 많이들 보나요? 디즈니 플러스. 자, 왓챠. 이렇게 보겠습니다. 티빙 최저 7,900원, 디즈니 플러스 한 요금제밖에 없어요. 9,900원, 왓챠 7,900원입니다. 그래서 합이 얼마입니까? 25,700원이에요. 첫 번째 조합 25,700원입니다. 요 각각의 강점 한 번씩 볼까요? 요 조합 첫 번째로 꼽은 이유, 이게 아주 콘텐츠가 종류별로 아주 잘 섞여 있다는 게 아주 좋은 장점입니다. 티빙의 장점은 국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예능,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쇼미더머니라던가 스트릿맨 파이터, 그다음에 쥐고러시 같은 콘텐츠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예능은 티빙에만 공급이 되죠. 그리고 시즌하고 합병했습니다. 시즌이 갖고 있는 공중파 프로그램 여기에 들어갈진 정해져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시즌이 원래 가진 오리지널 프로그램들은 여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두 번째 디즈니 플러스 들어갑니다. 마블, 스타워즈, 디즈니, 드림웍스, 우리 아직 꿈의 컨텐츠들이죠. 그걸 모두 볼 수 있는 채널입니다. 그렇지만 한국 컨텐츠가 없는 게 제일 부족한 부분이라고 했었는데요. 형사록이나 혹은 변론을 시작하겠습니다 같은 추리물 한국 컨텐츠들 추천할 만하고요. 실제로 한국 컨텐츠가 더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마블이나 스타워즈 같은 건 이미 많이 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선함이 덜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 첫 번째 조합이라 설명이 좀 긴데요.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왓챠를 매우 추천할 만합니다. 이미 지나버린 구작들, 자, 그리고 BL, 장르물, 예술영화, 독립영화 이런 게 가장 많이 있는 곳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왓챠를 대표할 오리지널이 딱 뭐 하나가 있냐? 그게 조금 부족한 게 아쉽네요. 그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최근에는 웹툰이 이 왓챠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 최저 요금제만 25,700원인데 만약에 여러분이 디즈니 플러스를 4인 파스로 한다. 그러면 가격이 18,275원까지 내려갑니다. 자, 이건 우리 HD 요금제로 봤을 때 이런 얘기인 거고요. 자, 두 번째 조합 갑니다. 애플 TV 플러스. 제 글씨 알아볼 만한가요? 조교? 네, 그 다음에 넷플릭스. 다음에 네이버나우 있겠습니다. 자, 애플 TV 플러스 가장 큰 장점 뭐가 되겠습니까? 애플 기기 있는 사람들한테 매우 매력적인 거라는 것이죠. 맞죠? 그리고 자, 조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조합 얘기 들어갑니다. 애플 TV 플러스. 애플 TV 플러스는 요금이 하나예요. 가족 계정입니다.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니죠. 그래서 공유 안 됩니다. 계정 6,500원 그대로 가고요. 그 다음에 넷플릭스 갑니다. 넷플릭스는 광고 요금제가 나왔어요. 최저 요금 5,500원부터 갑니다. 엄청 싸죠? 대신에 한 컨텐츠마다 생각보다 긴 광고를 봐야 합니다. 그리고 무료 네이버 나우가 있습니다. 애플 TV 플러스의 장점은 얘가 애플이라는 겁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반드시 애플 시리즈 갖춰놓고 맥북 쓰고 아이폰 쓰고 그러면 애플 TV도 보고 싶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한국 콘텐츠도 의외로 쓸만한 게 있습니다. 뭐냐, 여러분 파친코 기억나시죠? 파친코 이게 애플 TV 플러스 거였어요. 넷플릭스 말할 거 없습니다. OTT의 원조죠. 화제를 몰고 다니는 그런 대부분의 콘텐츠가 대부분 다 넷플릭스에서 나왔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가장 잘 나가는 제작진들도 대부분 넷플릭스가 one pick으로 꼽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함정은 뭐냐? 넷플릭스 근데 막상 보려고 보니까 뭘 봐야 될지 모르겠더라. 볼 게 의외로 없더라. 이런 얘기들도 하긴 합니다. 자, 네이버 나우는 의외로 많이들 모르시는데요. 심야 아이돌이라는 아이돌 프로그램을 먼저 떴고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오리지널 컨텐츠도 20개 정도 됩니다. 셀럽이나 연예인이 나와서 라이브로 토크를 풀어가는 형태들이 입소문을 타고 있고요. 이 조합의 가장 안 좋은 점 뭘까요?
자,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한국의 핫한 드라마, 예능 이런 걸 볼 수가 없어요. 사실 여기 아직 안 나왔지만 웨이브 이런데 런닝맨, 그 다음에 나 혼자 산다 이런 게 엄청나게 인기거든요. 그런 프로그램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조합 가격 얼마인가요? 가장 최저 요금제로 간다면 12,000원입니다. 왜 이렇게 쌀까요, 조교? 왜 이렇게 쌀 거라고 생각하죠?
네이버가 공짜라서요.
맞습니다. 아유, 아주 장학금 받기 딱 좋은 학생이네. 자, 네이버나우 무료고요. 자, 이제 세 번째 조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자, 우리 조교 튀어나올 준비하지 말고. <laughs> 자, 유튜브, 그 다음에 웨이브. 아직 넘기지 마요, 교재. 세 번째 쿠팡플레이. 이 조합으로 갔을 때 가격 가장 저렴한 거 18,825원까지 나옵니다. 겁나 싸죠? 왜 싸냐? 웨이브가 사실 공식적으로 4인 팟을 맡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유튜브 가격은 10,450원, 부가세 포함 가격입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나눠 쓰지 마세요. 왜냐? 자기 검색 기록 남들하고 공유하기 싫죠. 그쵸? 그리고 얘를 4인 팟에서 18,882원인 거고요. 쿠팡플레이는 사실 1+1 개념으로 보셔야 됩니다. 왜냐? 쿠팡 와우 로켓아웃 시키면 얘는 덤으로 얹혀가는 거거든요. 별도로 계산하지 않는 거지만 여기 가격에 넣었어요. 어쨌든 비용 나가는 거니까. 자, 유튜브 좋은 거는 거 뭐 당연히 세상 모든 컨텐츠 여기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이 세 조합의 장점은요, 유튜버들이 올리는 컨텐츠 중에도 재밌는 게 많으니까 유튜브 하나만 봐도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하지만 제작사들이 각 잡고 만드는 웰메이드 컨텐츠, 여기는 아직 사실은 부족한 건 사실이죠. 그리고 자, 웨이브 보겠습니다. 웨이브 가장 강점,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공중파의 모든 컨텐츠 여기서 시청 가능합니다. 아까 나온 런닝맨 나혼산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실시간 공중파 프로그램 제공은 당연히 웨이브 독점이고요. 현재로서는요. 한국에서 보기 어려운 HBO 시리즈 웨이브에 들어가 있습니다. 쿠팡플레이 1+1이고요. 은근히 볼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동엽의 SNL 시리즈 같은 것, 그리고 안나. 수지가 나온 드라마로 인기가 많았는데요. 생각해보니 안나는 감독 제작진들하고 갈등을 겪은 적이 있죠. 그렇죠? OTT 업계의 다크호스지만 잡음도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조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빙과 애플플러스 유튜브 네 번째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자, 아껴도 최고 요금제가 얼마냐? 24,850원입니다. 생각보다 이 비싼데요. 왜냐하면 유튜브가 기본적으로 혼자 봐야 되고 요즘에 계정 공유가 가능한 채널이 없어요. 그쵸? 그렇지만 티빙에서 한국 프로그램 챙겨서 볼 수 있고요. 유튜브에서 가장 많은 검색이 가능하고 나 또 애플 볼 수 있어. 남들 다 보는 것 빼고 나만 볼 수 있는 것들 시청하는 힙한 느낌 줄 수 있는 그 조합입니다. 다섯 번째 조합 가보겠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넷플릭스, 웨이브입니다. 자, 최저요금이 11,450원이고요. 최대요금이 40,800원입니다. 차이 엄청나게 크죠?
그래서 이게 4인 팟이 중요한 건데 웨이브 4인 팟이 들어가기 때문이고요. 디즈니 플러스도 사실 나누기 4에서 2,000원대 가능하거든요. 그걸 지금 막아놓지는 않았어요. 넷플릭스 광고요금제 들어갔을 때 이 조합이 가능합니다. 자, 비용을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게 강점인 조합이고요. 그리고 특히 넷플릭스는 입소문을 타는 프로그램이 많이 있죠. 외부의 공중파 프로그램 다 들어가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조합이 남들하고 대화하기는 제일 편한 조합입니다. 가장 많은 콘텐츠 들어가요. 거기다 마블, 스타워즈, 디즈니 프로그램 다 들어가니까요. 하지만 이건 좋은 화질로 보려면은 가격이 40,800원까지 올라간다는 거, 그게 좀 단점인 조합이고요. 여섯 번째 조합 들어갑니다. 왓챠, 네이버나우, 쿠팡플레이입니다. 자, 네이버나우 들어가면서 단가 훅 떨어지죠. 무료의 힘입니다. 영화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자, 저는 바로 이 왓챠 들어가는 조합 매우 추천합니다. 왓챠의 경우에는 7,900원짜리가 베이직 요금제거든요. 다른 데들도 베이직 요금제가 7,900원대예요. 하지만 거기는 화질이 HD를 제공하는데요. 여기는 FHD도 7,900원에 지원합니다. 그런 점에서 왓챠가 가장 많은 영화 콘텐츠를 가지고 있고 싼 값에 좋은 화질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저는 이 조합 괜찮은 조합 봅니다. 쿠팡플레이도 의외로 구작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네이버나우는 MBC 라디오도 지원이 되거든요. 그리고 백그라운드에서 소리가 재생이 되기 때문에 이거 음악 틀어놓고 일하고 싶으신 분들 쓸만한 조합입니다. 마지막 조합 들어갑니다. 7번 조합. 티빙, 아, 이거 한 펜 한번 바꿀까요? 조교. 이거 줘. <laughs> 자, 조교. 아니, 펜 가져오라고. <laughs> 티빙과 넷플릭스 쿠팡 조합 갑니다. 일곱 번째 조합이죠. 자, 더하기 하다가 제가 아주 머리가 터지겠어요. 지금 산수가 정말 싫은데요. 티빙, 넷플릭스, 쿠팡플레이 합치면 최저요금 18,300원입니다. 가장 비싼 요금, 그러니까 우리가 최고 화질로 동시에 4대 시청까지 가능한 요금으로는 35,800원이네요. 자, 요 조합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 제가 TVN 예능을 잘 보고 넷플릭스 프로그램 챙기면서 좀 싼 가격으로 SNL 같은 아주 조금 많이 나온 프로그램들까지 보고 싶다. 이 조합 괜찮은 조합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조합입니다. 제가 티빙 예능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자, 마지막 여덟 번째 왓챠, 넷플릭스, 유튜브 조합 가겠습니다. 이 조합 가격은요, 최저는 23,850원입니다. 그리고 최고 40,350원. 아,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죠. 넷플릭스 요금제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우리가 왓챠 요금제를 뭘 쓰냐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 주로 영화나 해외 시리즈물을 좋아하시는 분들, 컨텐츠 헤비 유저들에게 이 조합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왓챠랑 넷플릭스의 두 개만 합치면 거의 대부분 영화 다 포함이 되거든요. 그리고 유튜브는 영화는 많이 없지만 이 영화에 대한 해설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보고 나서 영화 해설 찾아본다, 인터뷰 찾아본다, 꽤 괜찮은 가장 넓은 취향의 영화 coverage를 다룰 수 있는 컨텐츠 조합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한국에서 서비스되는 총 9가지 컨텐츠 플랫폼의 특징하고 가격 좀 알아봤는데요. 이제 여러분에게 남은 건 뭐죠? 합리적 소비를 결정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능 성적을 잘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무것도 보지 말아야겠죠?